안녕하세요, 미루입니다. 오늘 화면은 좀 올렸어요. 오늘 소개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할 건데, 오늘은 제가 학교를 갔다 와서 저희 엄마가 이마트에 있다 했어요. 그래서 이마트 가서 살 거 사고 이렇게 마지막에 올 때 샀고요. 그리고 이마트에서 미니어처 시간놀이, 시간놀이라고 해야 되나? 미니놀이? 그걸 샀고요. 이거 물티슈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엄청 귀여워서 그냥 하나 골라서 그냥 꺼냈어요. 나는 짜장면 이십구 번. 나중에 짬뽕은 좀 별로여서 짬뽕은 안 하고요. 나중에 탕수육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있어요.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코코아 분말, 탈지 분유, 싱가포르 유크림 국산 표시일까 여러 가지 많이 있어. 비타민 C 뭐시기 여러 가지 멀티비타민이 들어있다고 써있는데 저는 그거를 무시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이런 걸 보, 봐야 돼서 먹어볼게요. 이거 올려서 해도 될 것 같아. 남겨놨다 이따가 슬러시 만들어 먹어야지. 그리고 삼십칠 명 특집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오늘 친구한테 짜잔! 마지막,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친구한테 샀는데 이거를 이만 원이나 주고 샀어요. 근데 여기 안에 보면 다 찢어져 있어요. 일단 제품 꺼내볼게요. 잘, 잘, 잘 없습니다. 먼저 이거부터 설명할 건데, 얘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설빙 같은 거 보면 잠시만요. 뜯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북신북신 잘 들어가진 않고 이건 그냥 미 뿌려놓고 그냥 위에 얹어야 될 것 같아요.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설탕. 설탕입니다. 이거는 저거, 저거 학교에서 따온 거라서 이런 거는 자세히는 못 봤었어요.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. 에이, 졸라. 그리고 통 종류는 이거. 월화수목 이거 아시죠? 이 통. 이 통 저거 정말 갖고 싶었던 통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하늘색 통. 다이소에서 몇천 원씩 사는 그런 통이고요.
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좀 비싸게 산 그런 통이래요. 이거 보고 반했대요. 이런 거 약통이래요, 다. 친구가 말했는데. 네. 그리고 펭귄. 펭귄도 엄청 귀여워요. 투명이라서. 잘 쓰겠습니다. 그리고 덤인데요. 덤은 마지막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빨리 진행할 건데 일단 견출지도 덤인 것 같고요. 토핑 이십 개 이천 원으로 샀고요. 어, 일단은 잘 안 들어가서 이렇게 내놨는데 한번 볼게요. 이거는 쓰던 통, 생모래 통인데요. 여기다가 이제 넣어서 썰어놓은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그릇들, 그릇들 한번 꺼내볼게요. 그릇들 예쁜 게 맞아. 이거는 여기다가 아이스크림 고, 이거는 작은 밥그릇 같은 거고, 이거는 냉면 그릇인데 저 이거 보고 엄청 반했어요. 진짜 냉면 그릇 엄청 이뻐요. 사고 싶고요. 이거는 그냥 보통 그 접시, 이것도 그냥 접시, 이거 우동, 이건 우동 그릇, 이거는 떡볶이나 이런 탕수육 같은 통이고, 이건 접시. 그릇 참 이쁠 것 같은 그런 통이죠. 한 곳으로 몰아두죠. 이건 토핑, 토핑들이 다 보통 저 갖고 있는 것들인 것 같고요. 그래도 한번 덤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쑤시개들이랑 작은 토핑들 잘라 쓴 거랑 견출지도 좀 좋네요. 그리고 덤은 저기 지퍼백 몇 개랑 이쑤시개를 엄청 많이 넣어줬어요. 왠지 모르겠지만. 네, 그러면 이렇게 소개가 다 끝난 것 같고요. 어, 생각보다 빨리 끝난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친구랑 미니어처 같이 제 유튜브에 올리기로 했어요. 영상을 찍고. 그런데 유튜브를 찍고, 그래서 지금 이건 특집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 후기 같은 것들. 그리고 깜빡한 바니쉬, 유광 유광입니다. 무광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. 바니쉬입니다. 엄청 조금이지만 그래도 그것도 이 정도는 잘 쓸 수 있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 미니에서 샀네요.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좋습니다. 짠, 이거 뭐 같나요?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 같아요. 저 이 영상에서는 편집을 안 하고요. 또 다른 유튜브를 제가 또 합니다. 해가지고 어, 다른 것도 올리고 할 건데, 유튜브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냉면 그릇이에요. 저 미니어처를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릇을 더 살 거예요. 우동 그릇 같은 거는 이거는 투명 그릇, 투명 그릇. 저기서 친구가 떨어뜨려서 금 갔어요. 된장, 된장. 네, 아무튼 잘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네, 괜찮습니다. 그렇게 됐고요. 저는 펭귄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. 엄청 귀여워. 저는 이런 통이 되게 좋아요. 이런 통 갖고 싶었는데 여기다가 파스텔로 채색할 그런 것들을 넣을 거고요. 이거 다 약통이래요, 보통. 그런데 저는 미니어처 통, 미니어처 용도로 쓰겠습니다. 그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친구한테 더 받을 수도 있어요. 내일 공짜로. 개이득이죠. 어, 일단은 설탕, 이 통도 직접 다이소에서 산 것 같고요. 되게 엄청 많이 챙겨줬어요, 친구가. 아무튼 특집은 이렇게 끝난 거고요. 네, 저 유튜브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, 저도. 어, 저는 언제부터 편집을 할 거냐면요. 미니어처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예요. 받은 관계로. 그래서 그 받은 관, 받은 관계로 할 건데, 저는 수자, 수지점티, 아니,